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 메타보트림이란 제품 강의를 맡은 크리스틴 박입니다. 보스턴 메디컬 센터에서 2019년도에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약 4,500만 명의 미국인이 매년 다이어트를 시도하고 체중 감량 제품에만 330억 달러를 소비한다고 해요. 어마어마한 돈이죠. 근데 그 중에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요요를 겪고 또 혹독한 식단 조절에도 체중계의 눈금을 요동치 않는 이유, 같은 시간에 칼로리를 좀 더 많이 빨리 채워 지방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metabolism, 즉 신진대사로 높이는 것이래요. 그래서 신진대사가 뭔지 그 사전적이면 섭취한 영양물질로 에너지를 생성하고 세포와 조직을 만든 뒤 불필요한 노폐물을 배출하는 과정을 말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즉 에너지 소비량이라고도 말하기도 하고요. 그 소화 능력, 얼마큼 소화가 빨리 되느냐에 따라서 그 저희가 신진대사가 빠르다고도 하죠. 그래서 그 신진대사를 높여야 저희들이 원하는 그 뭐랄까 다이어트하는 제대로 건강한, 그러니까 효과 있는 다이어트를 하는데 신진대사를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는 한 8가지가 있는데요. 단백질 섭취, 그전에도 단백질에 대해서 공부했을 때 잠깐 한 것처럼 두부, 견과류, 흰살 생선, 계란, 지방 적은 살코기 등에 많이 있고요. 그리고 물을 많이 마셔야 하는 거. 하루에 1.5리터까지 늘리면 1년에 17,000 칼로리를 소모가 한대요. 물로만으로도. 그리고 그 물을 마시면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했을 때 지방보다 3배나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대요. 그 근육이 늘어남에 따라서. 그리고 앉아있기보다는 그 더 많이 서 있기를 노력하라고 해요. 그 많이 앉아있다 보면 부종의 원인도 되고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up이 된다고 말하는데, 이거는 정말 제가 오피스 잡을 한 2년 동안 하면서 정말 이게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중간중간에 서 있는 게 참 많이 도움이 되겠다 싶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커피 마시기 하고 저희들 티그린, 그리고 녹차 마시기를 통해서 운동 전에 마시면 신진대사율이 한 16% 증가를 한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니까 이왕이면 설탕과 크림 넣지 말고 블랙으로 마시는 거를 권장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매운 음식이 그 신진대사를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캡사이신이라고 하죠. 그래서 하루에 한 고추 3개 정도를 먹어주는 그 정도의 양이면 신진대사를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요거는 정말 충분한 수면, 잠을 적게 잤을 때랑 충분하게 잤을 때랑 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뭐랄까 몸의 붓기라든가 몸의 쉐입도 좀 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내장 지방도 감소가 되고 2시간 후부터는 그 지방 분해하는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그 호르몬이 나오는 그 시간이 10시에서 새벽 2시까지 그 사이예요. 근데 그 10시, 그러니까 2시가 지나서 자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러면 아무래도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충분한 수면, 그러니까 부족한 수면을 인해서 그 많이 먹지 않아도 이렇게 살이 찌는 그런 체질로 변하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많은 게 소식과 잦은 식사로, 그리고 또 오래 씹어서 먹으라고 권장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자주자주 중간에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느냐 그런 게 아니라 중간중간 식사를 할 때는 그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작은 양을 먹어주고 중간중간에 간단한 간식은 어떤 케이크나 그런 게 아니라 왜 샐러드 같은 거, 저희들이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건강한 식단을 잘 따르고 있을 거예요. 그 양을 조금 줄여서 하다 보면 그 식사 때 폭식하는 걸 방지를 해주고요. 식사 시간을 한 20분 이상 해주라고 해요. 저희도 보니까 급하게 밥을 먹다 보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리고 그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20분 이상 먹어주면 포만감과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제가 요걸 보면서 40대 이후에 10년마다 근육량이 로 인해서 5%씩 감소를 한대요. 그러니까 저희가 TR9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저희가 또 느껴보지만 근육량이 떨어지면 metabolism, 그 신진대사도 그렇지만 기초대사량도 떨어지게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칼로리를 태우는 그런 그 속도나 그런 방향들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할 거는 메타보트림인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신진대사가 활발하고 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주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주 성분으로는 니아신, 비타민 B3와 L-카니틴, 그리고 크롬이 있는데 그 니아신은 그 지방산 합성에 관여를 하고 L-카니틴이라는 건 지방 분해를 하는데 중요한 에너지를 제공을 하고요. 그리고 크롬은 정상적인 인슐린 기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저희가 말하는 그 탄산, 지방, 단백질 대사를 조절해 주기도 하고요.
그리고 메타보트림이 좋은 이유는 신체의 정상적인 기능을 촉진을 하기 위해 필수적인 비타민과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에너지 생산에 도움을 줌으로써 인슐린 기능 및 고분자 에너지 전환을 도와주고요. 그리고 지방 및 탄수화물 대사를 촉진시켜 줌으로써 불필요한 칼로리가 몸에 쌓이지 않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메타보트림은 이미 살이 되어 몸에 붙어있는 그 피하 지방이나 내자 지방을 태워주는 보조식품이 아니기에 그런 지방을 태우기 원한다면 저희들이 지금 먹고 있는, 복용하고 있는, 그리고 잘 알고 있는 에질락 그 핏과 함께 운동을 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피하 지방이나 내장 지방을 태워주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지방 대사를 위해서는 AMPK 효소가 필요한데 40분 이상 유산소 운동 시 활성화가 된대요. 그리고 빛의 여러 성분은 이 효소를 활성화시킴으로써 일상생활에서도 지방 연소하는 운동 효과를 볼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피하지방이나 내장지방의 좀 태우고 싶다면 이 두 가지 음식 제품을 함께 복용해 주신다면 큰 만족을 하실 거예요. 그리고 복용 방법에 들어가기 전에 저희들이 그 밥을 먹으면 우리 몸속에 탄수화물이 분해 후 만들어지는 그 당분이 있고요. 그리고 지방과 단백질도 있어요. 운동을 하고 나면 식단 조절을 하지만 아무래도 우리가 먹은 양을 전부 다 소진하기 쉽지 않잖아요. 그런 남은 칼로리들을 몸속에 쌓이면서 그게 지방이 되는데 메타보트림은 그렇게 남을 수 있는 칼로리를 에너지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들이나 왠지 기운이 없으신 분들, 에너지가 필요하신 분들께 꼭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권장을 하고요. 복용 방법에는 아침, 저녁으로 하나씩 충분한 물과 함께 드셔주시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과 식이요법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큰 효과를 보지 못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유 없이 기운이 없으신 분들께 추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요 없는 다이어트를 하려면 먹는 양과 과도하게 줄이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. 갑자기 줄이게 되면 이렇게 좀 피부가 그죠? 탄력을 잃는다거나 좀 뭐랄까 갑자기 노화 현상이 생기죠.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로 이제 전환할 수 있는 기초 대사를 키워야 하는데, 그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메타보트림을 만한 그 제품은 없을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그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께 꼭 추천하고 싶은데요. 제가 이걸 아직 먹어보지는 못했어요. 근데 이번 공부를 하면서 한번 먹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고요. 그리고 TR9D와 함께 시작을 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